<coughs> 네, 안녕하세요. BJES입니다. 네, 오늘은 새로운 열려 드래프트라는 게임인데, 한번 그거를 해보겠습니다. 열려 드래프트란 뭐 열렬적으로 드래프트하는 뭐 그런 게임입니다. 네, 그런 거고. 플레이. 차가 세 대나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제가 먼저 이걸 사겠습니다. 이제 깐지가 꿀깐지. 오, 빠르네. 뭐야? 어, 뭐야, 빨라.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어. 난 고수다. 난 느린 차로 하겠어. 불기. 네, 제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자동으로 가는데, 오른쪽으로 하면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하면 왼쪽으로 갑니다. 그래갖고 쭉 가서 이렇게 커브하면 오른쪽, 왼쪽, 또 이렇게 왼쪽, 그다음에 오른쪽 클릭하시면 오른쪽이 뜹니다. 그래갖고 이렇게 죽으시면 됩니다. <laughs> 이렇게 턴하시고, 예, 이제 이 판이 안 죽을 겁니다. 죽으면 제가 동영상을 웃긴 표정 하겠습니다. 이상한 표정. 나중에. 만약에 죽으면 웃긴 표정, 그 다음에 안 죽으면 그냥 진행하겠습니다. 선인장입니다. 오케이, 나이스. 이 새로운 코스가 열렸습니다. 네, 이제 동영상 할 필요가 없네요. 네, 제일 어려운 코스, 이걸 겨울. 아, 이거 미끄럽지. 하지만 할 수 있지. 아, 저기요.
아니, 진짜 안 죽는다. 야. 제발, 오. 안 돼! 아, 다 왔는데. 거의 다 왔는데. 안 돼. 이번 판 안 죽는다, 이제. 아니. 한, 진짜 안 죽어, 진짜. 진짜. 아니, 진짜, 왜 그래? 됐다. Let's go. 안 돼. 아, 진짜 짜증나. 아, 왜 이렇게 빨라? 내가 여기까지 왔어. 아니, 죽지 말라고. 안 돼. 가자.
핫, 예, 예, 이야, 저 핫. 다 왔다, 다 왔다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Nice. 네, 이상 방송을 마치고요. 좋아요 버튼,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방송을 한 BJ US였습니다. 네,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See you next time.